이것도 아니야. 한 칸 내리고 이 정도? 이 정도 괜찮은 것 같네요. 자, 다음 판에 EP2 하드모드 할 건데 티켓 없으면 바로 노멀로 진행할게요.
오케이, 다 티켓 가지고 계시네요.
최고.
오케이, 가자. 돌진하면서 잡는 게 bomber의 매력이죠. 안 보고 그냥 갈 뻔했네. 방향키 좀 바꾸니까 뭔가 좀 괜찮아졌네요. 그래도 원하는 방향키가 아니고 뭔가 좀 불편한 방향키로 바꿨는데, 아, 잠시만. 오케이, 좋아. 방향키를 좀 방송 끝나고 또 바꿔야 되겠네. 안돼, 살려줘.
세연TV님 구독 감사합니다.
오케이, 좋아. 세연티비님 구독 감사합니다. 오! 죽을 뻔. 와, 저걸 살았네. 게이드. 죽지 않았다. EP2. 와, 샌드위치 될 뻔했는데 바로 위기를. 아, nice nice. Hard는 처음인데 하고, 그러면 깨야죠. 오, 들어오시면 거의 한 80% 정도 클리어 해가지고, 못 계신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클리어 하시면 돼요. 여기서는 안전하게 그냥 다 잡으면서 가면 돼요. 오케이, 좋아요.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안전하게 잡아주고, 여기서는 앞에 진격 울리면 안되고, 여기에서 일단 뒤에 잡몹도 잡아주면서 이제 개구리를 여기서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토끼를 어그로 끌어주고.
아 그렇군요. 초린이 와우캐럿이라는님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지금 하드라서 집중하기 때문에 채팅을 못 봅니다. 오케이, 좋아. 피하고 피하고. 와, 여기 뭐야, 배치. 배치 좀 아닌데? 와, 여기 배치가 좀 장난 아니네. 와, 이건 진짜 배치가 좀 아니잖아. 이건 너무하다, 이 배치. 이 랭킹 할 때도 이런 배치가 진짜 나오면은 와, 답이 없습니다.
가빈이 현청자님 구독 감사합니다.
오케이, 좋아. 다 잡았네. 일단 메딕이 위에 있으니까 메딕한테 가겠죠? 아니네. 지금 몇 개 남았지? 오염 다 부쉈네요. 오케이, 여기에서 파맨이 가장 좋죠. 스턴 깔끔하죠. 오케이, 좋아. 깔끔하게 클리어 하네요. 알겠네. 이렇게 문을 부숴줍니다. 여기서는 파맨이 안 좋긴 하죠. 일단은 본문을 좀 해주고. 히어로즈 2는 안 하나요? 그냥 뭐든지 그냥 다 할 겁니다. 번갈아 가면서. 아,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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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진짜 이건 아니지. 저는 그냥 오케이, 좀 잡아주고. 아이, 뭐지? 투명 좀비가 너무 심한데? 저는 그냥 길 뚫을게요. 앞으로. 오, 죽을 뻔. 죽겠는데? 아! 일단 해보는 데까지 해야죠.
여기에서 좀 오케이, 크리티컬 나이스. 내려가서 여기서 한번 꺾어주고. 크리티컬 왜 이렇게 잘 뜨지? 역시 클랜이 레벨이 높으면 잘 뜨네요. 피해주고 피해주고. 오케이, 좋아. 3라운드도 이렇게 쉽게 깼는데요. 히어로즈 4가 어차피 그게 없어가지고 엠블럼도 없어가지고 같이 하는 게 좋겠네요. 위에 없나? 위에 밑에 두 마리 위에 나오는 거 갑툭튀 조심하고 한 번 더 꺾어주고 밑으로, 다음 위로 한 번 더 꺾어주고 여기서 오케이, 여기에 잡아주고. 아, 생기 때문에 진짜 너무 싫다. 이렇게 잡아줍니다. 풀메탈도 깔끔하게. 오케이, 크리티컬.
펜스35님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선 꺾고 저 위에서 나오는 거 봤죠? 그 다음 꺾어줍니다. 다시 메딕님이 잡을 때까지 기다리고 저는 돌진합니다. 쭉 가서 한 번 더 태클. 오, 오, 예. 뭔가 잘하는데? <laughs> 뭔가 스무스한데? 나이스. 크리티컬 왜 이렇게 잘 뜨지? 너무 좋은데? 크리티컬 잘 뜨니까. 오, 또 떴다. 근데 이번 판도 EP2 Hard를 또 깼네요. 오케이, 좋아. 이렇게 잡아주고. VIP방인가요? 네, 빗방입니다. 학자님 코로나 조심하세요. 알겠습니다. 코로나 조심하죠, 항상.
여기에서 잡아주고. 실시간 생애 처음인데 구독은 하셨죠? <laughs> 감사합니다. 농담입니다. 농담. 저도 소리가 작긴 한데, 아, 소리가 다 그런가요? 그러면은, 아, 잠시만. 그러면은 소리를 조금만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클랜 받아주세요. 여러분들 조건 맞는 분만 받아요. 무작정 뽑는 게 아니고 조건이 맞아야지만 뽑아요. 피하고 2, 3, 4쿵 피하고 옆으로 와서 근데 1분 남았는데 1분 안에 깨겠지. 하나, 둘, 셋, 넷 피하고 밑으로 죽었네. 아하, 깨비. 하나, 둘, 셋. 이러면 피할 수 있어요. 예. <laughs> 근데 40초 남았는데 깨겠지? 1쿵, 2쿵, 3쿵, 4쿵. 한 번 더 바로 1쿵, 2쿵, 3쿵, 4쿵. 밑으로 던져주고 모서리 피하고. 10초? 아니 이걸 설마 7, 6, 제발. 와!
뒤질 사람은 오십시오님 구독 감사합니다.
와, 이걸 깼어. 오! 나이스 나이스. 역시 미네랄 부스터 있으면 4,800원을 버네요. 경험치는 4,200 정도 받네요. 이게 클랜 레벨 12렙 기준입니다.